사 장 변수. 변수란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에 붙여진 이름입니다. 첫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프린트 함수, 변수, 서식 문자를 같이 사용한 것입니다. 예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줄의 num은 십오는 변수 num을 만들고 변수 num에 십오를 대입한 것입니다. 여기서 는은 대입 연산자라고 합니다. 그런 다음 다음 줄에서 num을 십진수 정수 형태인 퍼센트 d 형태로 출력하고 있습니다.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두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height 변수를 만들고 실수, 실수값 백육십팔 점 삼을 대입했습니다. 그런 다음 다음 줄에서 실수 형태를 출력하는 서식 문자인 퍼센트 에프를 사용하여 출력했습니다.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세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퍼센트 일 에프를 사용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출력되도록 했습니다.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사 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